드디어 레고 헐크버스터가 왔습니다. 미국에서 직구한 레고 헐크버스터, 미국에서 물 건너왔습니다. 미국에서 오느라고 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부터 레고 헐크버스터를 맞춰보겠습니다. 이 정도 맞췄는데요. 난이도는 한 중 정도? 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나 이거.
부품이 이렇게 있고요. 김경민, 이거 헐크버스터 혼자 맞출 수 있겠어요?
아니요?
몇 살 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?
뭐?
몇 살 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?
10살.
10살이요? 그럼 지금부터 레고 헐크버스터를 맞춰 보겠습니다.
엄마 아까 먹었어? 아니잖아.
자, 이제 헐크버스터를 만들고 있는데 이 정도 만들었습니다. 이 정도. 다리 한 짝, 몸통과 다리 한 짝 거의 다 이제 만들었는데 헐크버스터가 굉장히 정말 디테일이 좋습니다. 이게 정말 레고가 디테일이 엄청 좋습니다. 헐크버스터 어때요, 경민아?
응, 맞다.
멋지죠? 그럼 계속 헐크버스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설명서를 보고
아빠 왜 스티커는 안 가지고 와?
스티커 갖고 와.
나 스티커 왜 안 가지고 가나 했지? 스티커, 스티커, 스티커. 스티커, 스티커, 스티커. 아우, 씨. 스티커, 스티커, 스티커.
와, 보인다, 보여. 아빠가 맞추는 거. 아, 헐크버스터가 왜 이렇게 작아? 근데, 그치?
경민아, 휴지 좀 줄래?
왜?
물 흘렸어.
휴지가 없었는데? 왜? 아빠! <laughs> 다 녹았어. 에어컨 때문에.
자, 헐크버스터를 다 만들었습니다. 헐크버스터를 다 만들었습니다. 지금 안에는 사람이 타 있죠?
맞아! 아는 사람 다 있어. 봐봐. 와우.
조심해 주세요.
봐봐.
어깨에다가 사람 올려놓지 마요. 안에는 사람이 타 있습니다. 이렇게. 다 만든 소감이 어떤가요?
좋아요. 완전 좋아요. 엄청 엄청. 악수. 악수.
사람이 타고 이렇게.
악수, 악수. 아빠 악수. 아빠 악수. 아빠 악수. 악수, 악수. 악수했어. 악수. 친구들, 내 왜 저? 소풍 가게요. 아하, 더. 얘가 주먹으로 잡았어.
손가락도 하나하나 이렇게 다 움직여줍니다.
야, 빨리 소풍 가자. 이삭하는 거.
이렇게 해서 헐크버스터, 레고 헐크버스터 완성입니다.
가자. 엄마 이거 봐봐. 짠짠.
헐크버스터 완성!
슈퍼를 만들어 와, 진짜 무서워. 이내 폭발사고로 죽은 이내가 있습니다. 슈퍼맨.